꼬막은 있는 대로.
아빠 이건
자, 보입니다. 강곰의 참. 다시 한번. 양은 대충 다 두 숟가락. 파마늘 등초 원하는 만큼. 집에 나는 풀떼기 다 넣고 숙익 숙익. 간을 한번 보고 짜면 밥 더 넣고 맛이 들면 한 입 더. 밥. 설명할 게 없다. 참치. 양 모르겠으면 두 숟갈.
음. 바로 야, 그 예전에 애들 비염 콧물 나오면 이렇게 항상 그 항히스타민 줬는데.
마요네즈 두 숟가락. 김 퍽퍽퍽퍽퍽. 마무리 간장 찔끔. 숙익 숙익. 간 한번 보고 느끼하면 김 더더더. 애들 배식 먼저 준다. 먹기 쉽게 한 입 크기. 양 조절 실패.